최근 의료기관의 랜섬웨어 감염으로 환자 정보가 암호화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암호화된 환자 정보를 복구하기 위해서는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됩니다. 엘림넷에서는 의료기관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랜섬웨어 감염으로부터 환자 정보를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의료 환경에 맞게 의료정보 프로그램 개발사와 연동 개발하였으며 랜섬웨어로부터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한 데이터 보호 시스템이라는 특허를 취득하였습니다. 더불어 개인정보보호법에서 요구하는 백신 프로그램과 환자 정보의 정형, 비정형 데이터도 함께 암호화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을 제시해드립니다. 그렇다면 랜섬웨어에 감염되었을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서버가 랜섬웨어에 감염이 되면 일 차 로컬 파일 및 공유 파일의 확장자를 토대로 암호화 후 이 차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을 강제로 종료 후 환자 정보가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암호화합니다. 피씨가 랜섬웨어에 감염이 되면 일 차 컴퓨터의 파일 확장자를 토대로 암호화 후 이 차 서버에 연결된 공유 폴더에 접근하여 환자 정보를 암호화합니다. 엘림넷은 의료기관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랜섬웨어 감염으로부터 환자 정보를 보호할 수 있도록 의료정보 프로그램과 연동하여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으며 더불어 개인정보보호법에서 요구하는 환자 정보의 정형, 비정형 데이터도 함께 암호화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을 제시해드립니다. 먼저 환자 정보가 들어있는 서버 및 원장 피씨에서 랜섬웨어 감염 시 대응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 단계 서버에 설치되는 엘림넷의 암호화 솔루션은 이엠알, 팍스, 건강검진 등 사용 중이신 의료 프로그램 수정 없이 환자 정보의 정형 데이터, 비정형 데이터를 암호화 및 복호화 기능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랜섬웨어의 해킹으로부터 환자 정보를 보호할 수 있도록 허용된 의료정보 프로그램만 접속할 수 있는 접근 제어 정책을 수립하여 환자 정보를 보호합니다. 이 단계 서버 랜섬웨어 감염 시 허용된 의료정보 프로그램만 암호화, 복호화뿐만 아니라 접속할 수 있는 접근 제어 기능을 제공하는 암호화 솔루션이 랜섬웨어로부터 보호될 수 있도록 백신 프로그램으로 바이러스 차단뿐만 아니라 암호화 솔루션을 보호할 수 있도록 연동 개발하였습니다. 삼 단계 서버가 랜섬웨어 감염 시 랜섬웨어의 행위 기반 분석을 통해 환자 정보 이외 로컬 및 공유 파일을 보호하고 차단하여 랜섬웨어 감염으로 인해 운영체제를 재설치하는 작업이 필요 없도록 개발하였습니다.
다음으로 간호사 및 단말 피씨가 랜섬웨어 감염 시 대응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 단계, 랜섬웨어의 행위 기반 분석을 통해 로컬 및 공유 파일을 보호하고 치료하여 랜섬웨어 감염으로 인해 운영체제를 재설치하는 추가 작업이 필요 없습니다. 이 단계, 환자 정보가 들어있는 서버의 공유 폴더 접근 시 이엠알, 팍스, 건강검진 등 허용된 의료 프로그램만 접근할 수 있도록 접근 제어 정책을 수립하여 랜섬웨어로부터 환자 정보가 암호화되는 것을 보호합니다. 더불어 엘림넷은 의료기관의 오랜 정보 보안 서비스 경험의 노하우를 통해 의료기관의 개인정보 보호 솔루션 설치 현황, 바이러스 및 랜섬웨어 차단 현황, 개인정보 유출 현황, 장애 대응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월간 reporting을 제공하여 의료기관 개인정보 보호 현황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통합관리 시스템을 제공합니다. 개인정보 보호와 랜섬웨어 대응 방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경우 엘림넷 정보보안 사업팀에 문의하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립니다.